선생님이 중학생 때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 만들었는데.
학교에서 뭐 따라다닐 때 애들 다 첫눈에 잘.
이렇게 박는
아, 아, 신기하구만.
을 찍으러 왔어. 화이팅, 화이팅.
이제가 너무 이 장면들을 좀 빼야 되겠어.
응.
왜냐면 이 로켓 날아가는 장면
간식 먹으러 가서 텅 비어버린. 안 나와요.
가져야 되기 때문에.
선생님의 수집품인데. 내가 수집했던 거 다 들어있어.
아, 많이 있어요?
어, 책 한 개 반인가 있어. 너네 찍어도 괜찮지요?
네.
어차피 맨날 찍고 있지만. 어? 이 책상을 찍어두고, 저 우등생 평가 누구 것입니까? 갑자기 생뚱맞게. <laughs> 짱 웃겨.
그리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이렇게 올라가면 마음속으로 딱 잡고 치킨을 막 이렇게 마음속으로
선생님 유튜브에 너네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흔적을 올리는 거지.
인상.
그런 애들 진짜.
저도 치킨 팔이다.